반갑습니다. 카타쿠입니다. 많은 분들이 레트로한 디자인으로 좋아했던 랜드로버 디펜더를 닮은 차량이 국내에 출시할 예정입니다. 랜드로버 디펜더가 신형 모델로 공개가 되어 출시가 되었지만 너무 현대적으로 많이 바뀌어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예전 상남자 차 같은 느낌이 많이 없어져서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으실 겁니다. 벤츠 G바겐이 그나마 현대적으로 바뀌었어도 외관은 아직까지 디펜더보다는 더 각지고 투박하게 느껴져서 많은 분들이 드림 카로 꼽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벤츠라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요. 근데 일 세대 디펜더를 오마주해서 만든 이네오스라는 회사의 그레나디어가 국내 출시할 예정입니다. 디자인 정말 투박하죠. 이게 오히려 디펜더 후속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습니다. 그레나디어는 영국의 다국적 화학회사인 이네오스사에서 제작한 차량으로 이네오스의 회장인 래트클리프 회장이 생산이 중단된 디펜더를 재생산 요청하였으나 랜드로버가 들어주지 않자 직접 제작한 모델입니다. 이 사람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 돈이 많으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레나디어 제작은 순탄치만은 않았다고 합니다. 디펜더 설계를 사용할 수 있는 지적재산권을 사오려고 했지만 랜드로버 측에서 불허하였고, 비슷한 디자인으로 만드는 건 역시 랜드로버에서 그렇게 좋게 생각하진 않았지만 랜드로버의 상표권을 인정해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런 비슷한 디자인의 차량들이 많기 때문이죠. 랭글러도 있고 G바겐도 있고 브롱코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인정을 안 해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레나디어는 생산을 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화학회사였던 이네오스가 powertrain부터 모든 것을 개발하기에는 무리가 있었기 때문에 비엠더블유와 powertrain 기술 파트너십을 체결하여 비엠더블유의 엔진을 사용합니다. 그레나디어의 디자인을 보시면 정말 투박하게 생겼지만 많은 분들이 좋아할 디자인입니다. 아마 이 차량이 출시가 되면 이 차량이 드림 카가 되는 분들도 분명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내는 현대적인 것과 구시대적인 것이 짬뽕인 형태인데 그렇게 어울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센터 디스플레이는 가로로 넓게 디자인되었고 기어봉 역시 전자식으로 들어갔지만 사이드 브레이크라든지 공조기 부분은 팔, 구십 년대 차량의 실내를 연상시킬 정도로 아날로그가 많습니다. 이런 디자인을 좋아하실 수도 있으시겠지만 너무 투박하지 않나 한편으로는 생각이 드네요. 이 부분은 호불호가 갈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벤츠 G바겐 같은 경우에는 겉은 투박하지만 실내는 솔직히 저는 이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그레나디어의 크기는 브롱코나 디펜더와 사이즈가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레나디어의 powertrain을 설명드리면 비엠더블유의 비오십팔 삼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과 비오십칠 삼 점 영 디젤 엔진이 탑재되며 모두 육 기통입니다. 그리고 변속기는 제트에프사의 팔 단 변속기가 탑재된다고 합니다. 엔진 미션 같은 경우에는 사설 수리점에서도 충분히 고칠 수 있으니까 부품 수급 걱정은 크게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최고 출력 이백팔십일 마력, 최대 토크는 사십오 점 팔 킬로그램 미터를 발휘하고요. 디젤 모델은 이백사십오 마력, 최대 토크는 오십육 킬로그램 미터를 발휘하며 모두 사륜 구동을 탑재합니다. 근데 차량 무게도 있고 배기량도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연비 부분에서는 솔직히 기대가 안 됩니다. 그레나디어 같은 경우에는 영국 기준으로 약 칠천만 원대 중반부터 시작한다고 하는데 국내에 출시가 된다면 저는 이거보다는 더 비싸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제가 예상하기로는 일억까지는 가지 않을 것 같지만 팔천만 원이나 구천만 원대로 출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벤츠 G바겐에 비하면 거의 반값에 구매를 할 수 있지만 절대 저렴한 차량은 아니다 보니까 판매량이 얼마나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이런 비싼 차로 진짜로 오프로드를 가져가시는 분들은 얼마 안 되겠죠. 아마 그냥 패션카로 타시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습니다. 패션카라도 좋으니까 길에서 이런 차들이 많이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네오스사의 그레나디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기까지 카타쿠였습니다. 감사합니다.